안녕하세요. 오늘은과학 제우쌤입니다. 오늘은 독립일 때 다인자 확률 구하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고인물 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매우 빠르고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잘 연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순서는 이렇게 돼요. 맨 첫 번째로는 다인자이기 때문에 대문자를 우선 다 숫자로 나타내 줍니다. 대문자를 숫자로. 자, 그래서 예를 들어 large A, large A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거는 1, 1로 나타내시면 되고요. large A, small a 이럴 때는 1, 0이 되는 거예요. 대문자만 세는 겁니다. small a, small a 이렇게 되면 0, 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대문자를 나타낸 다음에 요 상동염색체에서 이렇게 차이가 안 나면 요거는 무시하고 1 차이가 나는 요 녀석은 표현형이 한 가지가 추가됩니다. 자손의 표현형이. 그래서 쉽게 말해 얘를 세주면 돼요. 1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무시해주면 돼요. 그래서 독립일 때 기억할 거는 1, 0만 한 가지로 세면 됩니다. 그래서 1, 0이 있는 거는 한 가지로 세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1을 더해줘야 돼요. 자, 요게 이제 자손의 표현형의 의미인데 요걸 가지고 자손의 표현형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자손의 표현형 가지수 따지는 방법인데, 자, 예를 들어서 자, PQ 부모가 있는데 뭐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large D, 뭐 자가교배든 타가교배든 간에 다 쓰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PQ의 유전자 구성이 돼 있다 이러면, 자, 첫 번째 일단 숫자로 나타내야 되죠. 그래서 P부터 숫자로 나타내면 1, 0, 1, 0, 1, 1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Q는 1, 0, 그 다음에 0, 0, 그 다음에 1, 0. 익숙해지면 요거 안 하고 여기서 그냥 바로 해도 됩니다. 자, 자손의 표현형의 가지수를 해볼게요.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해야 되니까 다섯 가지. 자, 자손의 표현형을 찾아내는 좀 빠른 방법이 되겠습니다. 익숙해지면 요거 보고 바로 할 수도 있고요. 그럼 자손의 표현형이 다섯 가지니까 일단 이렇게 다섯 칸을 만들어 주는데, 요 다섯 개가 의미하는 거는 대문자 개수에 따른 자손의 표현형의 종류예요. 다섯 가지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숫자는 이제 어떻게 찾냐면, 즉 대문자의 최대값을 찾아주시는데, 자, P를 보면 대문자 합쳤을 때 자손이 대문자 최대 몇 개까지 나올 수 있는지 세면 돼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염색체당 대문자를 다 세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가질 수 있는 대문자만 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P가 줄 수 있는 대문자 3개, 넷. 자, 여기는 못 주죠? 다섯. 자, 그러면 PQ가 자손한테 줄 수 있는 대문자의 최대값은 5개죠. 그래서 거꾸로 여기다 써주면 돼요. 대문자 5개, 4개, 3개, 2개, 1개. 자, 자손의 표현형이 5가지인데 이런 종류로 5가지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자, 확률을 구할 때는 파스칼 삼각형을 쓰면 돼요. 자, 확통의 조합을 모르더라도 단순하게 그냥 삼각형만 나열해도 찾을 수 있는데 이런 식이에요. 1, 1, 1, 2, 1. 양끝은 1이고 위에서 계속 더하면서 내립니다. 1, 3, 3, 1, 1, 4, 6, 4, 1, 1, 5, 10, 10, 5, 1. 근데 많이 하다 보면 특정 수치를 외워서 바로 밑으로 내려가니까 좀 빨리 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지금 1, 4, 6, 4, 1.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그게 이렇게 5개일 때의 확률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부모 사이에서 자손의 표현형이 6가지가 나왔다. 그때는 요 밑에 거 1, 5, 10, 10, 5, 1 요게 6가지일 때 확률이에요. 다인자에서. 그 다음에 분모는 뭐로 놓으시면 되냐면 전체 요 자리에서 하나를 뺀 값 2의 4제곱. 자, 원리는 이렇습니다. 어차피 small b가 확정이기 때문에 여기는 large D가 확정이니까 실제로 P가 두 개 중에 뭐 주냐, Q가 두 개 중에 뭐 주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라서 6칸 중에서 4칸이 이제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그래서 이제 2의 4제곱분의 이렇게 되는 건데, 파스칼 삼각형으로 해가지고 만들어낸 다음에 요 표현형에서 그냥 1을 빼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얘 같은 경우는 자손의 표현형이 4가지죠. 그러면 확률 구할 때는 2의 세제곱분의 1, 3, 3, 1, 2의 세제곱분의 1, 2의 세제곱분의 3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해서 질문, 뭐 대문자가 4개일 확률, 태어난 자손이 대문자가 4개일 확률 구하세요 이러면 2의 4제곱분의 1, 2, 3, 4 대문자 4개는 여기고 확률은 4니까 여기는 4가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대문자를 숫자로 나타내기. 그리고 대문자를 숫자로 나타낸 다음에 1, 0을 한 가지로 세고, 그래서 표현형의 가지수 찾아내고, 대문자 최대값, 그 다음에 파스칼 삼각형. 자, 요거는 연습을 한번 다시 해볼게요.